안녕하세요. 오밀리터리의 오동영입니다. 오늘 밀리터리 인사이드 시간엔 한국형 아이언돔 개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군은 얼마 전 국방중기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그것에서 주목할 것 중에 하나가 한국형 아이언돔을 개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 한국형 아이언, 아이언돔 개발을 통해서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으로부터 수도권 및 핵심 중요시설을 방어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은 이르면 이천이십 년대 중반, 늦어도 이천삼십 년경에는 아이언돔을 개발해서 전력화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 아이언돔은 우리말로 강철지붕이죠. 돔 형태로 만들어진 방공망 전역에 그 요격 시스템을 가동해 가지고 방어를 하는 것이라고 해서 이 아이언돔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스라엘 라파엘이 개발한 아이언돔은 크게 세 가지 component로 구성이 됩니다. 어, 탐지거리 삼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레이더, 그 다음에 또 레이더에 잡힌 미사일이나 로켓을 요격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통제컴퓨터, 그 다음에 사거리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발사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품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이언돔은 최대 칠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진 타미르 적외선 유도미사일을 사용해서 저고도로 날아오는 적의 단거리 지대지 탄도탄과 포탄, 박격포탄, 방사포탄 등을 요격을 합니다. 요격하는 영상을 보면 이건 전쟁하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불꽃놀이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기도 하죠. 아이언돔의 가격은 좀, 가격이 좀 비쌉니다. 아이언돔 한 개 포대는 삼, 사 기의 발사, 발사대로 구성이 되는데 가격만 해도 오백육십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격용 미사일인 타미르는 한 발당 칠천만 원 정도라고 하네요. 발사대는 한 번에 약 스무 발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최초의 아이언돔을 개발하게 된 것은 가자지구를 지배하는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와 레바논 남부 친이란 무장단체 헤즈볼라가 발사하는 대형 로켓포에 대응하기 위해서였는데요.
The highly mobile system includes a battle management and control unit, detection and tracking radar, and launchers, each equipped with twenty lethal interceptors.
이 아이언돔을 개발해 이천십일 년 실전에 배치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주요 시설 방어용으로 아이언돔 십삼 개 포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Iron Dome has proven its capability in effectively protecting Israel's towns and cities.
아이언돔은 이천십사 년 여름 발발한 가자 전쟁에서 세계적 스타로 부상을 했습니다. 가자 전쟁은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서 하마스를 상대로 벌였던 전쟁인데요.
Once Iron Dome is deployed, the radar detects and tracks threats.
이스라엘은 아이언돔 덕분에 주요 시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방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The data is transferred to the B M C and launchers, and from launcher to interceptor. The interceptor seeker acquires The target and achieves very accurate endgame homing.
하마스가 가자지구에서 발사한 로켓 칠백삼십칠 발 가운데 이스라엘 지역에 피해를 줄 것으로 예상되는 이백칠십삼 발에 대한 요격을 시도해서 이 중에서 이백사십오 발을 떨어뜨렸습니다.
Iron Dome operates in all weather conditions
약 구십 퍼센트의 명중률을 기록한 것이죠. 가자 전쟁이 다시 말하면 아이언돔의 국제 홍보 정-, 전시장이 된 셈이죠. 이 때문에 가자지구에서 직선거리로 일 킬로미터 떨어진 스데롯이라는 조그만 도시가 있는데요.
and during day or night.
이 스데롯이란 조그만 도시에는 아이언돔의 하마스 로켓 요격하는 장면을 구경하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The system estimates the tracked threat's points of impact and selects to intercept only those that will fall in the protected area.
오죽하면 네타냐후, 네타냐후 총리가 제발 방공호로 들어가 달라고 신신당부했을 정도라고 하니까요.
This prevents unnecessary launches against non-threatening targets and makes Iron Dome a very cost-effective system.
지금도 아이언돔이 적 로켓을 요격하는 장면은 유튜브에 널려 있는데요.
The system also has the capacity to protect mobile forces.
전 세계인은 게임처럼 적국의 로켓을 요격하는 아이언돔을 보면서 감탄사를 연-, 연발하고 있습니다. 아이언돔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조선일보 후배 노석조 기자가 이천십팔 년도 펴낸 강한 이스라엘 군대의 비밀이라는 책을 살펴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Short and medium-range rocket and artillery attacks are a lethal menace. They endanger the lives of hundreds of thousands of civilians and inflict heavy damages to property.
여기 보니까 이 아이언돔 부대 방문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아이언돔이 어떻게 개발이 이루어졌는지 비화도 나와서 상당히 좀 흥미로웠습니다.
They are becoming a strategic threat. With a wave of its innovative wand, Rafael has developed a first-of-its-kind counter-rocket artillery mortar C RAM system with pinpoint accuracy interceptors against asymmetric threats, Iron Dome.
그 아이언돔은 이천사 년도에 이스라엘 국방부 다니엘 골-, 골드 준장이 예, 그 이스라엘의 가장 지금 절실한 무기 시스템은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획을 했는데, 당시 그 이스라엘 그 군상층부에서는 미국의 불칸 펠랑스라는 시스템을 그 직접 도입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In an unprecedented short operate an innovative C RAM system which has successfully passed a series of challenging tests against a wide variety of threats, proving its outstanding effectiveness.
그래서 그 그런 것을 감지를 하고 이 다니엘 준장이 그 라파엘 최고 책임자 일란 비란이라는 사람하고 접촉해서 개발을 시작했는데 윗선에 보고를 하지 않고 그 개발을 이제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 우리로 말하면 상당히 뭐 엄청난 이제 일을 벌인 건데요.
The system includes a battle management and control unit, B M C, detection and tracking radar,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페레츠 국방장관하고 바라크 국방장관의 지원을 받았고, 끝내 이제 그 이천칠 년도에는 국가 프로젝트로 격상시켜서 개발에 이제 성공을 합니다.
and launchers, each equipped with twenty lethal interceptors. The system is mobile, deployment is rapid, and maintenance is simple and user-friendly.
근데 이제 개발 비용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이제 미국의 지원도 필요로 했었는데, 그 오바마 대통령이 이천팔 년도에 대선 후보로 그 이스라엘 스데롯을 방문해 가지고 아이언돔 개발을 이제 돕겠다고 이제 전격적으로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A single launcher protects the area of a medium-sized city or strategic installations. Mobile forces against short and medium-range threats.
근데 이제 오바마의 경우는 이제 정치적인 어떤 그 계산이 있었는데요. 그 이스라엘 정부가 팔레스타인 서안 지역에 유대인 정착촌을 건설하는 것을 오바마는 정책적으로 굉장히 이제 강력하게 반대를 했었는데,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을 달래기 위한 어떤 하나 선물을 좀 줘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아이언돔이었던 것입니다.
The radar detects and tracks the threat. Data is transferred from launcher to interceptor. The interceptor seeker achieves very accurate end-game homing.
그래서 아이언돔 지원비로다가 그 한 이억 달러 정도를 그 이스라엘에 지원을 했습니다.
Fully linked to other command and control systems in the arena, Iron Dome exchanges data with other sensors to maximize its Efficiency and avoid fratricide.
예, 이스라엘은 이천칠 년부터 아이언돔 개발에 약 십억 달러, 일조 이천억 원 정도가 이제 들어갔다고 하는데, 우리도 에이디디가 이제 개발을 하려면 이 정도 개발 비용은 감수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The system estimates the tracked threat's points of impact and selects to intercept only those that will fall in the protected area.
그 노석조 기자가 취재한 내용 중에 그 이스라엘 아이언돔 부대 방문기가 나오는데, 한국 기자로는 최초로 이 부대에 들어가서 실제 장비도 만져보고 작동 원리와 개발, 개발 비화를 이제 취재를 했습니다.
This prevents unnecessary launches against non-threatening targets and makes Iron Dome a very cost-effective system.
그래서 보면은 그 예수라, 예루살렘 서남쪽 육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지중해 해안 도시 아슈켈톤이라는 곳에 있는 그 아이언돔 부대를 방문했더군요.
The innovative system has proven its capability to detect and fly at high speed and over a large area, even in severe weather conditions.
그래서 하마스 점령 지역인 가자지구로 가는 방향에 있는 부대였는데, 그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하마스의 미사일이 이스라엘 국경으로 넘어오자마자 격추할 수 있도록 이곳에 미-, 아이언돔 부대를 배치했던 겁니다.
Iron Dome operates automatically, day and night.
그래서 노석조 기자가 방문했던 부대 이름이 박쥐 부대였대요. 그래서 초음파를 쏴서 먹잇감을 찾아가는 박쥐를 땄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면 이름을 잘 짓는 것 같아요. 이 박쥐 부대도 그렇지만 아이언돔도 그렇고요.
Detonation of the revolutionary interceptor warhead is precisely timed to ensure destruction of the incoming threat's warhead.
이게 머릿속에 한 번에 탁탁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때 만난 박쥐 부대 대대장 크파르 중령이라는 사람이 그 노 기자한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적 로켓의 궤도를 추적해 인구 밀집 지역이나 주요 시설로 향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되면 요격 미사일을 발사해서 격추한다.
At an unprecedented developed the first of its kind and only operational system in the world for the interception of a wide range of short and medium-range rocket artillery threats.
또 십에서 십오 초 사이에 로켓을 탐지해 격추해야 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신경을 곤두세우고 대기해야 한다.
Iron Dome is a very cost-effective system, selecting out of multiple threats and concentrated salvos only enter the protected area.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세계 최초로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완성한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벤치마킹을 해야 하는 대상이기도 하고요. 어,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은 그 아이언돔, 데이빗 슬링, 에로우의 순으로 적의 미사일을 아, 막아내고 있습니다.
Groundbreaking technological innovation to eliminate and to provide civilians and armed forces with the security they need and deserve.
일 단계로 고도 백 킬로미터에서 이란의 탄도미사일을 막는 에로우 쓰리 미사일이 있고요.
Iron Dome.
에로우 쓰리는 이스라엘판 사드라고도 불립니다. 대기권 밖 탄도미사일 요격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미국 정부의 지원과 미, 미 보잉사와의 기술 협력으로 아이에이아이사가 십 년 동안 이십억 달러를 들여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스라엘 북부에 설치한 에로우를 처음으로 실전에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로는 아이언돔보다 더 높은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고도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데이빗 슬링이라는 그 요격 미사일이 있습니다. 그 우리말로 번역하면 에, 다윗의 도-, 돌팔매로 이렇게 에, 번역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데이빗 슬링은 라파엘이 레이시온과 공동으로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사월 실전 배치된 데이빗 슬링은 헤즈볼라에서 쏘는 이란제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어, 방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로 그 사 내지 칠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방, 요격을 하는 것이 에, 지금 우리가 이야기 나누고 있는 아이언돔, 아, 미사일입니다. 에, 최근에는 이사, 이스라엘 정부에서 아이언돔 미사일을 중거리 미사일 요격도 가능하도록 성능 개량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한반도 상황으로 좀 돌아와 보죠. 우리 한반도 군사분계선 인근에는 북한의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 그 다음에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삼백여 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지난해에는 북한이 사거리가 단거리 탄도미사일급으로 길고 저고도로 또 비행하면서 유도 기능을 갖춘 데다 구경이 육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초대형 방사포까지 선보이면서 이에 대한 대응이 그 시급한 것으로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국방중기계획에 한국형 아이언, 아이언돔이 포함된 것도 이러한 이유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아이언돔만 있으면 북한의 장사정포를 백 퍼센트 요격, 요격하고 대응해낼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그것 또한 장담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마스 등 이스라엘 반군들은 이란으로부터 로켓포를 공급받는데 그 로켓포들은 기술력도 떨어지고 많이 쏴봐야 한 번에 수십 발에 이제 불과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대해야 하는 북한은 전혀 다릅니다. 시간당 최대 삼백 발까지 쏠 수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출현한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은 저고도로 비행을 하기 때문에 한국군과 미군이 보유한 사드라든지 페이트리어트 미사일로도 요격이 사실상 어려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물론 제가 취재한 군 관계자는 대화력전을 통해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공군 전력으로 포병들이 갱도에서 나올 때부터 징후를 식별해서 포를 쏘기 전에 우리 군이 보유한 미사일로 진지를 타격해 무력화시킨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나 북한에서 공격을 시도한다면 그 공격 원점은 북한 쪽 국경 지역, 북한의 북쪽 국경 지역이 아니라 북한 내륙의 어느 한 지점이 될 것이라는 거죠. 또 타깃이 되는 남한의 주요 시설도 중부 이북에 있으니 미사일이 휴전선을 넘어 들어올 때 실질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거리는 오십 내지 육십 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런 미사일이 발사가 실제 된다면 공중에 그 떠있는 체공 시간은 이 점 오 분 정도라고 합니다. 그때 사드가 발견하더라도 사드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한국형 아이언돔을 개발해서 이스라엘처럼 주요 시설을 중심으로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전략을 펼쳐야 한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북한의 장사정포를 막아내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이라는 거죠.
아무튼 한국형 아이언돔 개발 사업은 일러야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쯤 완료될 것입니다. 더, 더 늦어지면 이천삼십 년 정도까지 지금 보고 있고요. 한국형 아이언돔 개발을 맡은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 등 군 당국은 국산 요격미사일 천궁투라고 하는데 철매투라고 하죠.
Five, four, three, two,
천궁투 개발 경험, 경험을 살려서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정부 소식통은 본격적으로 개발하려면 여러 가지 절차를 걸려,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일러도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이 되어야 개발에 착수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 양국은 방산협력 분야에서 상당히 오랜 동안 협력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걸로만 봐도 무인기라든지 그 전자전 장비나 레이더 부분에서 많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에이디디가 한국형 아이언돔 개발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라파엘과 좋은 협력을 예, 해나가기를 예, 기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